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3일 부자목단입니다. 보이십니까? 꽃이 이렇게 겹, 작약 활짝 핍니다. 지금 아직 다 핀 거는 아니고요. 이렇게 아우, 이 향기를 어떻게 전해주냐고요. <laughs> 이렇게 아름다운 작약, 겹작약 꽃이 지금 만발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뺑 돌라서 저저 끝에도. 여러분, 그 부자목단에 구경 오세요. 어여어여 오세요. 가족들과 또 연인들과 부모님 모시고 구경 오십시오. 아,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 핑크색 그 이렇게 그 작약, 겹작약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꽃이 <clears throat> 아, 이거는 정말이요. 꽃 그 향기가요. 아, 정말 진동을 합니다. 여러분, 그 꽃을 보러 부자목단에 어여어여 오세요. 여기는 이제 핑크색이 이렇게 있는 거고, 여기는 이쪽에는 이렇게 빨간색, 그 빨간색 이 보이시나요? 이렇게 빨간 그 겹작약 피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지금 그 5,800평 그 밭에 이제 저 건너편으로 이제 겹작약이 이렇게 있고, 또 이제 그 구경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, 이 밑에는 그 하얀 그 수포 백도라지가 아직 꽃이 안 피고 있고요. 저쪽 밑에는 또 목단 적색이 있는데 꽃이 졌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부자목단이고요. 어서 빨리 구경 오셔요. 010-9571-8888 부자목단이었습니다.